제곱근 2의 상급 문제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가, 나, 다, 라 전부 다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제곱근에 대한 얘기죠. 자, 그러면 제곱근도 지수기 때문에 큰 지수의 틀에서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119 수학에서 뽑았어요. 119 수학에서 지수의 틀을 뽑았어요. 자, 지수는 알고 있는 지수 법칙이 있어요, 없죠? 이 법칙을 개념적 차원과 그 다음에 응용 차원에서, 기본 응용 차원에서 마음대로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개념 차원에서 세 가지. 제곱근에 대한 개념이, 지수는 무리수다 보니까 무한소수예요. 크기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제곱근과 지수의 뭐 사칙 연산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응용 차원에는 이제 다항식으로 넘어가 지수 다항식을 마음대로 풀 수 있어야 되고, 지수의 사칙 연산, 그 다음에 합과 곱의 연산을 마음대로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제곱근의 뭐예요? 개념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제곱근의 개념은 두 가지 차원에서 알고 있어야 돼요. A의 n 제곱근과 n 제곱근 A. 자, A의 n 제곱근은 근이다 보니까 방정식이 있어야 되겠죠. xn승이 뭐인 경우에 A인 x값이야. X값. 하지만 n제곱근 A는 하나야. n 루트 A예요. 지금은 이쪽에서 물어보고 있어. 얘는 무리수야. 그럼 유리수가 되려면 요 꼴 있죠. n의 루트 a의 n꼴이 만들어지면 유리수가 될 수 있어요. 왜? A가 빠져나오니까. 자, A의 n제곱근은 엄청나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카페나 119 교재 보세요. 완벽하게 제가 문제를 통해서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 문제는 여기니까 여기에 맞춰서 가볼게요. 그러면 n의 루트 a의 n승 얘를 자유자재로 풀 수 있어야 돼. 자, 얘는 두 가지야. N이 홀수일 때는 신경 쓸 필요 없어. 무조건 a야. 하지만 n이 짝수일 때는 얘기가 틀려요. A가 0보다 크면 a가 되고 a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a야. 됐죠? 그러면 요와 같은 기본 틀을 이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요런 걸 보면 홀수냐 짝수냐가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럼 가번 보세요. 가번 뭐야? 자, 2n, 2n 뭐예요? 짝수야, 짝수. 됐죠? 그럼 짝수일 때는 a가 0보다 크냐 작으냐가 중요하죠. 그럼 요 값이 요 값이 0보다 크냐 작으냐가 중요한 거야. 자, a가 0보다 크대. 그럼 작죠? 0보다 작으면 여기 뭐 붙여 나와야 돼? 음수 붙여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얘는 얼마다? 얘는 음수 붙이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a다. 돼야 안 돼? 되죠. 다음 중 실수인 거 찾으라 했잖아. 실수인 거 a는 실수 돼야 안 돼? 되죠. 실수가 아닌 거는 루트에 뭐 있는 거야? 여기 짝수야. 2n에 음수 있는 거는 실수가 안 돼요. 마이너스 3이라든가 마이너스 6. 이거는 실수돼. 여기가 짝수인데 음수 있는 거는 짝수인데 음수다. 그럼 얘는 실수가 아니에요. 하지만 홀수야. 3에 마이너스 뭐 2다. 얘는 실수 맞아요. 왜? 마이너스는 빠져나올 수 있어. 마이너스에 3에 2 빠져나올 수 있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맞아. 자, 두 번째 거 한번 가볼게요. 자, 앞에는 홀수고 뒤에는 짝수야. 그럼 써볼게. 자, 2n 빼기 1에 됐죠? 요거 n이네, n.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 얼마? 2n이죠. 그럼 여기가 홀수면 얘도 홀수로 바꾸면 되잖아요. 이거 뭐 지수법칙 간단한 거 쓰면 되겠죠. 따로따로 써. 2n 빼기 1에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빠져나오죠. 마이너스 a 무조건 그냥 빠져나오는 거야. 여기 있잖아. 무조건 그냥 홀수면 무조건 a로 나와. 요거의 홀수승이니까 얘 빠져나오면 되죠. 루트 2n 빼기 1이죠. 마이너스 a죠. 그죠? 근데 얘가 빠져나오는 거야. 왜? 홀수승이야. 그럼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에 뭐랑 똑같아? 2n 빼기 1이랑 똑같죠. 그럼 요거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없어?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그죠? 요것도 빠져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얘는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빠져나오니까 a에 2n 빼기 1에 루트 얼마? a다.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홀수승이면 여기가 홀수야. 뭐 3이 됐든 5가 됐든 7이 됐든, 즉 2m 빼기 1이다. 그러면 홀수면 여기가 양수가 됐든 음수가 됐든 무조건 얘는 뭐다? 실수야, 실수. 됐죠? 그럼 얘도 2가 p니까 실수 맞아. 자, 3번도 보세요. 3번 요거함 요거가 같아 안 같아? 같죠? 같으면 어떻게 해라? 요거 그냥 빼내면 돼. 마이너스 A요. 됐죠? 얘도 실수 맞네. 자, 라번 보세요. 라번은 여기 짝수가 붙었죠? 2에 m의 루트. 자, 만들어 볼게요. 빼기 a에. 자, 얘는 2에 요게 n이에요. n이면 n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마이너스 a분의 1 해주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럼 마이너스 1승 따로 빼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얘는 0보다 작어. 얘가 0보다 크니까 A, 그죠? A가 0보다 크니까 얘는 0보다 작죠. 여기 뭐 붙여? 음수 붙여갖고 바깥으로 나올 수 있어요. 음수 붙이니까 A에 2에 M의 루트 마이너스 A분의 1이죠. 근데 A가 0보다 커. 그럼 얘는 0보다 커요, 작아요? 0보다 작죠. 0보다 작아요. 자, 짝수야. 2m의 루트 여기가 음수다. 그렇게 하면 무조건 얘는 허수의 허근, 허수의 허근, 허수. 허수죠. 그러니까 라번은 실수가 아니에요. 여기 다음 중 실수가 아닌 거잖아요. 얘는 허수야, 허수. 그 답은 몇 번? 4번이 답이죠. 자, 제곱근과 그 개념 이해하는 거는 정확하게 이해해야지 이런 문제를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겠죠.